이번 주에 이제 기독 공부에 기독 공부뿐만 아니라 국민일보나 여러 기독교지에 이제 우리 종교 인구에 대한 어디서 발표를 했냐면 통계청에 발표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종교 인구가 급감하고 있는 그런 속에서 놀라운 사실 하나가 발견이 됐는데 기독교 인구가 소폭으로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고 뭐고 난리가 나가지고 항의도 하고 이거 잘못된 거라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통계를 낸 것이 아니라 통계청에서 국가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입니다. 기독교 인구, 다시 말하면 기독교 단체 중에서 다시 말하면 이제 아주 대표적인 이단들이나 이런 단체들은 다 빼고 조금은 이단성이 있는 부분들 소그룹들은 거기에 들어갔지만, 그러나 이제 1995년도에 기독교인들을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들을 보면 850만 5천 명이었습니다. 850만 5천 명. 우리가 옛날에 기독교인이 1200만이다, 1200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1995년도에 850만 5천 명이었다는 게 통계청 발표예요. 두 번째, 2005년도에 844만 6천 명으로 줄었습니다. 기독교 인구가. 그런데 놀라운 사실, 작년도 2015년도 통계청 발표 자료가 뭐냐? 967만 6천 명. 어마한 거죠. 1000만 명 가깝게 그렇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타 종교에서 이의 제기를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아주 미묘하게, 우리 목사님들 사회에서는 굉장한 이슈로, 왜 그러냐면 이게 공신력 있는 국가기관에서 통계를 낸 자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어떤 그 인구의 변화치 때문에 거기에 좌지우지되자고, 통계에 좌지우지되자고 저희들이 이런 통계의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독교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한국교회가 걱정되는 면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안타까운 이면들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인본주의가 극에 달했습니다. 교회 안에. 그렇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전국을 다녀보면서 느끼는 것은 깨어있는 성도, 깨어있는 집사님, 깨어있는 안수집사님, 깨어있는 권사님, 깨어있는 장로님, 깨어있는 목사님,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떤 때는 목사로서 부끄러울 정도로다가 훌륭한 평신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그런 거를 볼 때마다 희망을 그런 데서 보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군대가 있는 이상은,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신 이상은 기독교는 절대 핍박은 받을지 몰라도 고난은 받을지 몰라도 절대 거기에서 놀라운 비밀과 역사를 이루어내는 현장이 곧 복음의 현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이제 스크랩 해왔는데 이 기독 공보를 한 개를 더 스크랩했어요. 설교 준비하면서. 여기 기독 공보 일면에 이런 기사가 실렸어요. 2016년 성탄절 94세 할머니의 간절한 기다림. 이 기사를 여러분 그대로 읽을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곧 만나러 갈게요. 경기도 하남시 영락경로원에서 지내고 있는 올해 94세의 이옥선 권사님의 하루는 성경을 읽는 것으로 시작해 성경으로 마무리된다. 올해도 성경을 4독이나 하셨다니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는지 알 수 있다. 여러분, 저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너무나 찔리더라고요. 94세가 되신 권사님도 곧 천국에 가실 권사님도 1년에 하나님의 말씀을 4독이나 했는데 여러분이나 저나 어떻게 지냈습니까? 어찌 보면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상태가 불안정한 상태로 되어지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말씀에서 빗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이 내 안에 레마의 말씀으로 기록된 말씀으로 다가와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왜? 말씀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말씀이 능력인데 그 능력이 없으니까 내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게 뭐겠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리어 인간적으로 나오는 것은 영적인 거와 대적하는 것들이죠. 육에서 나올 수 있는, 사르크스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절대 옳은 것들이 아닙니다. 영, 프뉴마에서 나오는 것들이, 그것도 영도 악한 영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나오는 그런 진리의 말씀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성령의 임재가 사람을 살리고 새롭게 하는 그런 은혜들을 주시게 하는 줄 믿습니다. 참 한편에서는 제가 부끄러웠습니다. 계속 조금 읽을게요. 나라가 많이 어려워요. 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경로원을 위해 기도합니다. 날 위한 기도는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다 먹여주시는데요. 늘 감사할 뿐입니다. 한평생 작은 방에서 여생을 보내고 있는 이옥선 권사님의 감사하는 삶을 보며 하나라도 더 가지려는 우리들의 탐욕을 본다. 범사에 감사하며 작은 것이라도 나누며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성탄절이다. 예.
어떤 기자가 기사글로 이렇게 쓴 거예요. 기독공고. 여러분, 오늘 이런 기사를 포함해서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러 소리와 메시지들을 들어요. 아니, 지금도 들어오면서 이렇게 사시고 계시잖아요. 어찌 보면 성탄절에 보면 무슨 성탄 캐롤이다, 트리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사단이 어찌 보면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기독교가 없어진 것 같이 보입니다. 왜? 성탄절은 기독교니까. 그러나 거리를 둘러봐도 기독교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기독교는 눈으로 보이는 것들을 없앨 때 더 왕성하게 일어났습니다. 기독교는 핍박을 받을 때 받으면 받을수록 더 왕성하게 일어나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이 보이는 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보이는 너머의 세계, 다시 말하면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된 우리의 모습들은 육도 중요합니다. 정신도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이 중요합니다. 영이 살지 않고 우리가 절대 혼과 육이 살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들만 가지고 힘들어합니다. 진짜로 힘들어해야 되고 고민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탄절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왜 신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늘 이 땅에 오셔야만 됐느냐, 그 이유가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걸 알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 우리가 이 성탄절에 반드시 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인 거예요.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이죠. 자, 먼저 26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 26절부터 여러분 읽어주십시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하나가 성탄절 감동해야 됩니다. 여러분 케이크도 자르고 여러 가지 선물도 주고받고 다 그런 것이 나쁜 거 아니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반드시 이 성탄절에 들어야 될 메시지는 한 단어는 뭐냐면 은혜라는 단어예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구약의 세 단어, 헨이라는 히브리어의 호의라는 단어, 헤세드라는 단어, 에메트라는 단어, 헤세드, 긍휼, 자비, 은총, 에메트라는 단어, 진실, 이 진실이 망각된 세상에 완벽한 진실인 은혜의 하나님의 말씀, 신약에서 주시는 카리스. 이 은혜를 우리가, 이 은혜의 메시지, 이 단어가 우리에게 들어가는 순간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천사가 나옵니다. 그 천사 이름이 뭡니까? 가브리엘입니다. 이 천사 가브리엘은 누가 보냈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마리아에게 뭐를 전합니까? 은혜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천사가 오는 소식은 우리를 방어하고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죠. 말씀 그대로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마리아에게 뭘 전하면 은혜의 메시지를 전한 거예요. 상상도 못하는 은혜의 메시지. 가브리엘은 마리아의 친척인 엘리사벳이 임신한 지 6달째 마리아를 방문합니다. 가브리엘은 마리아를 만나기 위해서 갈릴리의 나사렛으로 갔습니다. 가브리엘은 마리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별 볼일 없는 소녀였으나 하나님은 그녀에게 뭘 베풀어 준 거예요? 호의를 베푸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마리아가 대단합니까? 마리아가 대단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대단합니까? 저와 여러분이 대단해요? 대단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불어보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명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건강 하루아침에 날아갑니다. 마리아는 아무런 능력이 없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내세울 것이 없는 소녀였습니다. 마리아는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변방에 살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퇴락한 왕가의 자손이었고 가난한 목수였던 요셉의 한 약혼녀였습니다. 마리아는 나이가 어렸으며 당시 차별을 받고 있었던 한 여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당시에도 여전히 어린아이들과 여자들은 수에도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은 이 마리아를 찾아오셔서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질병 가운데 있어도, 내가 문제 가운데 어떤 것이 있어도 사람의 방법으로 그 문제 해결 안 됩니다.
누가 찾아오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대리자 가브리엘 같은 천사가 찾아오든지, 중요한 것은 그건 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거니까 이 은혜의 사건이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는 줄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여러분, 이 첫 번째 성탄절 때 하나님은 부자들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낮고 천한 사람들을 찾아오셨다고 성경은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왕이나 대제사장 같은 대단한 사람들을 찾아가지 않으셨다라는 거. 하나님은 바로 성탄절에 작은 사람들을 찾아가셨다라는 거. 요한의 부모였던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자식이었고 늙은 부부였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마리아의 약혼자 요셉은 가난한 무명의 목수였습니다. 목자들은 이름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시므온은 어떤 공식적인 타이틀도 없었습니다. 안나는, 우리가 잘 아는 그 안나는 시집간 지 7년 만에 남편을 여의고 84년을 혼자 노과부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동방박사는 유대인들이 깔보고 개 취급하던 이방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변방에 있었던 사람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돌짝밭과 같고 내 인생을 어디에서 내 인생의 전환점을, 터닝 포인트를 찾아야 될지 가물가물거리고 방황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예수님의 옷자락을 다시금 붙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에 살 길이 있는 거예요. 교회 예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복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성탄절에 당신에게 오셔서 은혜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 여러분에게 오셔서 지금 뭘 주시기를 원하시느냐? 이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 31절부터 33절까지. 31절부터 시작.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우리가 성탄절에 두 번째 분명히 붙들어야 될 성탄절의 진정성은 뭐냐? 구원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반드시 붙들어야 돼요. 내가 지금 구원받지 못했는데 여기 앉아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31절, 32절, 33절에서 가브리엘 천사는요, 마리아가 낳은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면서 그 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예수다. 즉 다시 그것을 해석하면 무슨 뜻이냐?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인 줄 믿습니다. 그 아들은 위대한 인물이 되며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로 부려질 것이다.
히브리적 사고에서는요, 아들은 뭐냐면 아버지의 복사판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도 아들도 보면 지혜비하고 똑같이 닮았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냐면 붕어빵이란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 가브리엘 천사의 메시지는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구원자에 집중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성탄절 기쁜 날이죠. 가족과 함께 귀한 시간들 보내셔야죠. 그런데 성탄절은 한 연약한 아기와 순결한 어머니의 낭만적인 그런 얘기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탄절은 뭐냐? 오늘은 어떤 날이냐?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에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신 구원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모든 일을 행하신 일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것이 오늘 본문이요, 성경이요, 성탄절인 줄 믿습니다. 마리아에게 이 구원의 메시지는 절실히 필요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마리아는 자유를 잃어버린 나라에 살고 있었고, 마리아는 빈곤의 문제에 시달렸고, 마리아는 타락한 영적 지도자들의 영향하에 그렇게 살고 있었고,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브리엘은 이 마리아에게 어떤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를 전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사람 의지하는 습관을 가지고 사셨다면 그 습관을 버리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환경을 바라보지 마세요. 환경을 바라보면 반드시 넘어집니다. 눈에 보이는 수평적인 내 눈높이 이하에 있는 것들은 바라보지 마십시오. 그걸 존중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관계를 맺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관계해야 됩니다. 사람끼리도 관계해야 됩니다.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사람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집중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집중하면 넘어집니다. 시험받아요. 24시간 1년 365일 일평생 하늘은 완전히 열려있는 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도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카네이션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 되신 그분만을 바라보시면서 그분의 구원의 메시지를 통해서 회복하시고 그분이 주시는 구원의 메시지를 통해서 새로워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내 속에 있을지라도 예수 붙들면 사는 겁니다. 복음이 여러분에게 역사하고 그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 어떤 사람도 살게 되는 것이요, 어떤 가정도 살게 되는 것이요, 어떤 사업도 이 불경기에 새로워지는 은혜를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의 세상도 그래서 구원을 갈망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정신적인 그런 혼의 질병과 육신의 질병과 영혼의 질병, 중요한 것은 내가 내 몸도 제바로 못 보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허우적거리는 것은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갈망하는 것은 구원인 줄 믿습니다. 나를 구원해 달라는 거예요. 여기서 나를 구원할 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진정한 우리 인생의 구원자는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것은 사실입니다. 내가 그것을 거부하려고 해도 그것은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왜 그러느냐? 예수님의 마지막 종국은 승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성탄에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메시지를 반드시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의 핵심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 예수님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 신이신 그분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 그것은 누구 때문이냐? 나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같이 천하고 보잘것없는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신 그분, 그분의 구원의 메시지를 들으시고 여러분이 새롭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질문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했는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주라고 믿는가? 그분은 우리의 죄로부터 구원하신 그분이라는 것을 내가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가? 그분은 우리를 문제로부터 구원하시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는가? 그분이 우리를 이 타락한 세상으로부터 구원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믿는가? 그분의 나라가 임하며 우리는 그와 함께 다스릴 것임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믿는가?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은혜의 메시지를 들어야 되고, 두 번째 구원의 메시지를 들어야 되고, 마지막 한 가지 34절부터 37절, 34절부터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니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저희 교회는 조금 더 교양적인 것을 뛰어넘어서 실제하시는 하나님을 안내하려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로 삼았어요. 제가 여러분 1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기도를 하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질병의 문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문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문제들을 치유받는데 제가 치유자 아닙니다. 그저 조금의 안내자로서 그 자리에 서려고 합니다. 열심히 연구도 하고 노력도 하고 그 자리에 가서 은혜도 받고 그렇게 지금 진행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능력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다이나마이트 같은 그런 능력을 여러분이 소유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새롭게 여러분들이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안내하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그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 주님을 믿는가. 마리아의 의문, 마리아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난 처녀고 도대체 모든 여건이 그렇게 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마리아의 의문에 대해서 가브리엘 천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다고 답을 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으로는 안 돼요. 교회 부흥 사람 힘으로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맨날 생각이 다 다른데 사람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교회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가정 문제, 자녀 문제 다 그렇게 되는 줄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여기 전제 하나가 있어요. 나의 무능력을 절감해야 돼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곤고하게 만드시는지 아세요? 두 손 들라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어디에요? 말씀 앞에. 오늘 여기 뭐라 그랬어요? 37절 38절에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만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능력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세요. 그 말씀이 하나님 내게 이루어지더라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성탄의 진정한 메시지가 뭘까? 성탄의 진정성은 세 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 아멘이십니까? 두 번째로 붙들어야 될 내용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하나님의 구원.
세 번째 진정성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곰곰하게 생각도 하시고 믿음으로 받으시면서 이 성탄절에 가족과 함께 우리가 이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있다라는 거, 자부심도 가시고 누림도 누리시고 여러분 2017년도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는 성탄절 예배를 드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